유명한 오페라 가수 앨리스가 집에서 살해당합니다. 앨리스의 시신을 발견한 사람은 그녀의 조카 폴라입니다. 폴라에게는 이모인 앨리스가 유일한 혈육이었고 그녀가 죽자 폴라는 이탈리아에 사는 이모의 친구 구아디에게 맡겨집니다. 십 년의 세월이 흐릅니다. 음악가인 구아디는 폴라를 오페라 가수로 키워보고자 하지만 그녀에게는 그만한 재능이 없습니다. 사실 폴라는 성악 레슨에서 피아노를 쳐주던 앤톤과 사랑에 빠져 있습니다. 앤톤은 저돌적으로 폴라에게 구애를 합니다. 의지할 사람이 없어 외로웠던 폴라는 그의 청혼을 받아들입니다. 앤톤은 런던 광장의 조용한 저택에서 살고 싶다는 꿈을 이야기하고 폴라는 그의 꿈을 실현시켜주려고 마음을 먹습니다. 그것은 그녀에게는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그녀가 이모와 함께 살던 이제는 그녀에게 상속된 그 저택에서 살면 됩니다. 결혼 후 폴라는 앤톤과 함께 십 년 만에 처음으로 그 저택을 찾습니다. 그녀가 어두운 기억에 힘들어하자 앤톤은 이모와 관련된 모든 짐들을 맨 위층의 다락방에 넣자고 제안합니다. 이사 후 삼 개월 정도의 시간이 흐른 뒤 두 사람은 나들이를 갑니다. 앤톤은 폴라에게 브로치를 선물로 주며 마치 그녀가 평소에 물건을 잘 잃어버리는 사람인 양 절대 잃어버리지 말라고 당부합니다. 그녀가 보는 앞에서 그녀의 가방에 브로치를 넣습니다. 그런데 얼마 뒤에 가방 안을 확인해보니 브로치가 사라져 있습니다. 앤톤은 물건을 잘 잃어버린다는 폴라의 건망증을 그녀에게 확인시킵니다. 밤중에 앤톤이 외출을 합니다. 갑자기 가스등의 밝기가 줄어듭니다. 가스등은 집안의 다른 곳에서 불을 켜면 밝기가 약해지는 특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앤톤은 집에 없고 하녀들이 다른 곳에 가스등을 켠 것도 아닙니다. 그녀는 불안해집니다. 그곳은 자신의 이모가 살해당한 집입니다. 게다가 범인도 아직 잡히지 않았습니다. 형사 브라이언은 폴라의 이모, 즉 오페라 가수인 앨리스의 팬이었습니다. 브라이언은 우연히 폴라와 마주치고 앨리스와 너무나도 쏙 빼닮은 그녀에게 특별한 관심을 갖게 됩니다. 그는 결혼한 폴라가 다시 그 이모의 저택에 들어와 산다는 걸 알게 된 후 왠지 그녀가 걱정됩니다. 형사의 감으로 폴라의 남편 앤톤에게서 좋지 않은 기운을 감지했기 때문입니다. 그는 앨리스 살인사건을 다시 조사하고 앨리스가 소유한 값비싼 보석이 아직 발견되지 않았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브라이언은 그 보석이 살인의 동기였다고 생각합니다. 앤톤은 폴라를 정신적으로 통제하려 듭니다. 이를테면 이런 식입니다. 폴라는 자신이 직접 벽난로에 석탄을 채워 넣으려 합니다. 폴라는 성격상 사소한 것까지 일일이 하인을 부리고 싶지 않습니다. 그러자 앤톤은 이렇게 말합니다.
Ring for the maid.
Oh, I can put it on myself.
Paula, we've had this subject out before.
Please, pull the bell cord.
It seems so unnecessary
What do you suppose the servants are for, Paula? Hmm? Answer me. What do you suppose the servants are for?
to do things to, to serve us, I suppose.
Exactly.
이렇듯 그는 자신의 논리가 어느 정도 타당할 때면 거침없이 몰아붙입니다. 딱히 반박할 말이 없는 폴라는 결국 하인을 부릅니다. 그러면서 하인들도 좀 존중해달라고 그에게 요구합니다. 하인이 와서 석탄을 채워 넣습니다. 앤톤은 하인에게 지나치게 친한 척을 하며 은근슬쩍 폴라를 까는 말을 합니다. 하인이 가고 난 후 그녀가 항의하자 앤톤은 그녀가 요구한 대로 하인을 자신들과 동등하게 대해줬을 뿐이라고 대답합니다. 이렇듯 그는 도망갈 구석이 있을 때에는 상대의 기분을 더럽힌 후에 교묘하게 빠져나갑니다. 하인이 자신을 깔본다고 그녀가 불평하자 앤톤은 이번에는 그것을 피해망상으로 몰아갑니다. 가끔은 선심 쓰듯 자상한 모습을 보일 때도 있습니다. 저녁에 극장에서 데이트를 하자고 앤톤이 말하자 그녀는 기쁨에 겨워 춤까지 춥니다. 그의 말 한마디 한마디에 그녀는 천국과 지옥을 오고 갑니다. 그때 앤톤이 갑자기 정색을 합니다. 벽에 걸린 액자가 사라졌고 그는 그것이 그녀의 짓이라고 주장합니다. 당장 그림을 찾으라고 앤톤이 명령하자 그녀가 뭔가에 홀린 듯 그의 말에 복종하며 그림을 찾아냅니다. 예전에도 앤톤은 그 그림을 일부러 그 장소에 놓아둔 적이 몇 번 있었고 그때 폴라가 우연히 거기에서 그림을 발견했기에 이번에도 그 장소에서 그림을 찾은 것뿐입니다. 하지만 앤톤은 그녀 본인이 그림을 그곳에다 두고는 잊어버린 것이라는 주장을 밀어붙입니다. 이런 나날이 계속되면서 점점 폴라는 자신의 정신이 쇠약하다는 사실을 현실로 받아들이기 시작합니다. 밤이 되면 앤톤은 이를 핑계로 집을 나갑니다. 그녀는 집에 혼자 있는 것이 두렵습니다. 가스등이 제멋대로 어두워지고 천장에서 정체불명의 소리가 들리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녀는 그 현상들이 실제로 일어나는 것인지 자신의 환각인지 헷갈립니다. 폴라의 지인인 달로이 부인이 음악회를 열고 그녀를 초대합니다. 그 음악회에는 브라이언도 참석합니다. 앤톤은 처음에는 그 초대를 거부하지만 폴라가 혼자서라도 가겠다고 강경하게 나가자 마음을 바꿉니다. 그러고는 음흉한 계획을 세웁니다. 연주가 한창 진행되는 도중 앤톤은 자신의 시계가 없어졌다는 사실을 폴라에게 알리고 그 시계를 그녀의 가방 안에서 찾아냅니다. 폴라는 크게 울음을 터뜨립니다.
연주회는 엉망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앤톤은 그녀가 신경쇠약이라는 걸 연주회에 참석한 모두가 믿게 만듭니다. 하지만 단 한 명 브라이언 형사만큼은 믿지 않습니다. 그는 앤톤이 문제의 원흉이라고 의심합니다. 폴라의 정신을 어느 정도 장악했다고 생각한 앤톤은 이제 노골적으로 거짓말을 합니다. 그는 그녀의 어머니가 정신병자였으며 환각에 시달리다가 정신병원에서 죽었다고 말합니다. 그녀는 그의 말을 부정하고 싶지만 쉽지가 않습니다. 매일 밤 일을 핑계로 집을 나오는 앤톤은 골목을 빙 돌아간 뒤 빈집을 통해 몰래 자신의 집 다락방으로 들어갑니다. 앨리스의 모든 짐들이 보관되어 있는 그 다락방입니다. 그가 찾는 것은 앨리스의 그 값비싼 보석입니다. 앤톤이 앨리스를 살해했으며 그 다락방 어딘가에 숨겨져 있을 보석을 찾아내는 것이 그의 목적임이 드러납니다. 처음에 폴라에게 접근한 것도, 그녀와 결혼을 해서 앨리스의 저택으로 이사를 온 것도, 앨리스의 짐을 다락방으로 모은 것도 오직 보석을 찾기 위해서였습니다. 폴라가 천장에서 듣는 소리는 앤톤의 발소리였고, 가스등이 어두워진 것도 그가 다락방의 등을 밝혔기 때문이었습니다. 앤톤이 폴라를 정신병으로 몰아갔던 데에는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는 다락방에서의 그의 활동을 그녀의 환각으로 믿게 하기 위해서였고, 둘째는 그녀를 정신병원으로 보내 좀 더 수월한 상황에서 보석을 찾기 위해서였습니다. 폴라의 집을 감시하던 브라이언은 앤톤이 자신의 집 다락방으로 들어간다는 걸 알게 됩니다. 앤톤이 다락방에 간 사이 브라이언은 폴라의 집에 찾아가 마침내 그녀와 마주합니다. 브라이언은 가스등이 어두워지는 것과 천장의 발소리가 그녀의 환각이 아님을 알립니다. 그리고 앤톤의 금고를 뒤져 그가 살인범임을 알리는 증거를 발견합니다. 앤톤은 결국 다락방에서 보석을 찾아냅니다. 브라이언은 앤톤을 체포하기 위해 집을 나가고, 보석을 찾은 앤톤은 과감하게 다락방 문을 통해 자신의 집 이 층으로 내려옵니다. 자신의 금고를 누군가 뒤졌다는 걸 알아챈 앤톤은 폴라를 추궁합니다. 폴라는 조금 전 브라이언의 등장이 실제 있었던 일인지 꿈이었는지 헷갈리기 시작합니다. 그때 브라이언이 다시 모습을 드러냅니다. 몸싸움 끝에 브라이언은 앤톤을 제압합니다. 앤톤은 폴라에게 탈출을 도와달라고 부탁하지만 그녀는 자신은 미친 사람이기 때문에 도와줄 능력이 없으며 지금 이 상황이 매우 즐겁다고 대답합니다. 체념한 앤톤은 순순히 연행됩니다. 집의 옥상에서 브라이언과 폴라는 함께 새벽 하늘을 바라봅니다. 브라이언은 폴라에게 그녀를 돕고 싶다고 말하고 그녀는 고마워하며 살짝 그의 팔을 잡습니다.